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구십이 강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따라 읽어주세요. 기무라와 다다이마 라이캬쿠でございますが, 기무라와 다다이마 라이캬쿠でございますが, 기무라는 지금 손님을 응대 중이라서요. 이건 전화통화를 하거나 외부에서 손님이 왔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설명드릴게요. 기무라, 기무라라고 해서 일본의 성씨인데요. 뒤에 부장이라든지 그런 직책 또는 존칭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다다이마, 지금 막 현재를 뜻하는 말이고, 라이캬쿠でございますが, 라이캬쿠 이게 바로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는 거, 손님 응대 중이라는 뜻입니다. 나니나니でございます, 뭐뭐입니다라는 뜻으로 데스의 정중한 표현입니다. 맨 뒤에 붙는 가, 이건 뭐뭐입니다만이란 뜻으로 역접 표현이 돼요. 그러니까 라이캬쿠でございますが 이거는 손님을 응대하고 있는 중입니다만, 다시 말해 손님을 응대 중이라서요, 이렇게 의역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외부로부터 전화가 왔을 때 찾는 사람이 자리에 없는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대표문에 나온 라이캬쿠でございます, 来客中でございます. 방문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손님을 응대 중입니다. 이런 뜻을 갖습니다. 그 다음은 席を外しております. 席を外しております. 자리에 없습니다. 자리를 비웠습니다. 이런 뜻을 갖고요. 마지막은 誰々はおりません.誰々はおりません. 누구누구는 없습니다. 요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넘어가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일본어의 경어는 우리와는 달리 상대 경어를 사용합니다. 화자가 속한 집단이나 상대방과의 관계에 따라 높여줄 대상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본인 가족이나 본인이 속한 회사의 직원에 대해 외부인에게 말할 때에는 나이나 직책과 상관없이 겸양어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나보다 높지만 외부인에게 얘기할 땐 낮춰야 하고요. 부장님, 사장님, 회장님, 나한테는 높은 직책의 사람이지만 남들한테 얘기할 땐 낮춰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대표문 한번 보시죠. 대표문에서 기무라 뒤에 아무런 직책을 붙이지 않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무라라는 직원은 내가 속한 회사의 직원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나보다 나이가 더 많고 직책이 높을지라도 외부인에게 있어서는 낮춰야 하는 대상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사내에서 기무라 부조, 기무라 샤조 이렇게 부르는 것과는 별개로 외부 사람한테서 전화가 걸려왔을 때는 그분을 지칭할 때, 다시 말해 기무라를 지칭할 때에는 직책을 빼고 그냥 기무라. 만약에 직책을 밝혀줘야 한다면 직책은 앞에 붙습니다. 부조노 기무라, 샤조노 기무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응용 문장 만들면서 연습해 봅시다. 첫 번째는 공교롭게도 차는 자리에 없습니다만, 여기서 차는 한국의 성씨, 차은우의 차라고 생각해 주세요. 어, 차은우 얼굴 천재라 떠받들어 모시고 싶지만 내 회사 직원이라면 낮춰줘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어떻게 만들어 볼까요? 공교롭게도는 아이니크, 아이니크 써주시고 자리에 없다고 할 때 어떤 표현 쓴다고요? 席を外しております.席を外しております. 그런데 여기서 입니다만 했으니까 역접형 가를 붙여서 あいにく차와席を外しておりますが, あいにく차와席を外しておりますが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차 자리에 여러분들 회사 직원의 이름을 넣어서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도 만들어 볼게요. 아버지는 지금 출장 중이라서 집에 없어요. 일본어의 경어는 본인의 가족을 낮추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비록 전화를 건 사람이 아버지보다 나이도 어리고 직책이 낮을지라도 높여줘야 돼요. 자, 그래서 겸양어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때 아버지는 치치, 치치가 되고요. 지금은 아까 나왔던 다다이마 써주시면 되고요. 출장 중은 슈쪼주, 슈쪼주. 집은 그냥 이해가 되고 아까 누가 없다고 할 때 뭐 쓴다고요? 나니나니와 오리마센. 문장 만들게 되면 父はただいま出張中で家におりません。父はただいま出張中で家におりません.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십이 강 수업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상황에서 사용하는 표현을 공부해봤습니다. 일본에서 일을 하고 계시거나 앞으로 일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학습해둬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복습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